안녕하세요, 프로골퍼 조진형입니다. 오늘은 풀스윙에 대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하프스윙을 일단 잘 익혀놓으면 풀스윙은 생각보다 쉬워요. 자, 하프스윙에서 조금 더 몸은 몸대로 더 가고 팔은 팔대로 조금 더 올라가는 겁니다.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조금 더 꼬이면서 조금 더 올라가면 이게 풀스윙이에요. 자, 이 과정에서 주의를 해야 될 부분은 오른팔은 모이고 있는 느낌으로 가야 되고요. 몸은 충분히 꼬이는 느낌을 가져야 됩니다. 자, 정면에서 보여드리면 백스윙을 많이 더 넘어가고 있는 과정 안에서 몸 몸대로 가고 클럽은 클럽대로 더 넘어가게. 자, 여기서 주의를 해야 할 체크 포인트는 더 꼬려고 하면서 몸이 오른쪽으로 가면 안 돼요. 이런 느낌이 아니라 거의 내 느낌에는 최대한 중앙에서 움직여진다라고 생각을 하면서요, 넘어가실 거예요. 자, 여기서 이렇게 꼬일 때 어떤 식으로 하면 더 좋냐면 백스윙을 꼬이면서 거의 클라이막스 부분에서 약간의 왼쪽으로 디뎌지는 이런 느낌들을 느끼면 좋아요. 몸은 몸대로 가고 팔은 팔대로 올라가는데 상체 관점에서 더 많이 꼬이는데 중심점은 넘어가지는, 자, 이런 느낌으로 슬로우로 보여드리자면, 즉 상체와 하체의 트랜지션이 다르다는 겁니다. 근데 만약 어려우시면 우선 풀 백스윙 먼저 갔다가 그 다음에 다운스윙을 가보셔도 상관은 없으시고요. 자, 제가 이렇게 티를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이 티를 앞꿈치 쪽에다가 제가 놨어요. 티를 이렇게 더 깊게 들어가게끔 밟을 건데 어느 시점에 밟을 거냐면요, 이 팔이 백스윙에서 지면이랑 평행 시점 살짝 더 올라갈 때쯤. 자, 이 관점에서 몸은 몸대로 계속 돌고 있을 거고요. 팔은 팔대로 계속 올라가고 있을 건데 상체의 관점에서 이렇게 오른쪽 방향으로 회전이 들어가고요. 하체의 관점에서는 티가 백스윙 더 최대한 올라가고 있는 와중에 더 깊게 들어가는 이 과정이 바로 상하체 분리의 과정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잘 트랜지션이 됐다면 이 상태에서는 왼쪽 앞꿈치 쪽으로 눌렸다가 회전이 나오게 되죠. 그 과정에서 클럽은 내려올 거고요. 즉 몸의 가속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몸의 감속이 나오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팔은 빨라지면서 히팅이 맞게 되어지는 거고요. 그 다음 클럽이 힌지가 풀리지 않고 여기까지 빠져나왔죠. 지면이랑 거의 평행 시점에서 여기서 어떻게 넘겨줄 건가가 중요해요. 이 상태에서 우리의 느낌은 헤드를 보내는 이 과정이 아니라 이 닿는 이런 릴리즈의 패턴이 아니라, 자, 여기서 우리의 느낌은 압력 중심 이동 다음에 몸의 회전을 통해서 클럽을 데리고 오고요. 이만큼 빠져나왔죠? 이 상태에서는 힌징이 걸려있는 상태에서 코킹하는 느낌으로 올려줄 겁니다. 흡사 우산을 쓰는 느낌. 손목의 관점은 hinging and recocking 관점이고요. 팔의 관점은 몸 앞으로 나와서 맞고 팔로스루가 안쪽으로 빠지는, 계속 안쪽으로만 빠지면 손이 절로 가겠죠? 손이 안쪽으로 빠졌다가 약간 위로 올라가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심하게 말하면 약간은 이런 커브를 그리는 느낌으로 올라갈 겁니다. 하나의 계속 일관성 있는 곧은 면이 아니라 안쪽으로 스윙 left가 되었다가 약간은 위로 올라오는 느낌으로 접근을 할 거예요. 즉 약간의 곡선의 이미지가 들어 있어야 됩니다. 이런 느낌으로 진행이 되면서 내 왼 팔꿈치는 한 어깨 높이 정도 올라가야 돼요. 이렇게. 그리고 전완근이랑 이두박근은 한 구십 도 정도 구부러지는 것을 선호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런 패턴으로 연습 스윙을 저속으로 하면 자, 너무 릴리즈가 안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칠 번으로 사십 미터를 쳐요. 그러면 이 스윙을 가지고 치면 어, 칠십이 날아갔네요. 제가 리허설 때 했었던 저속 운동을 했었던 이런 느낌들이 납니다. 근데 여기서 속도가 조금씩 붙으면 클럽이 릴리즈가 되는 것과 같은 그런 모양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릴리즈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나타나는 현상이라는 겁니다. 클럽의 속도에 따라서요. 자, 그러면 제가 칠 번 아이언을 지금처럼 칠 때와 백 미터 정도 나가게 칠 때의 모션 차이가 얼만큼 있는지. 어, 오늘 거리 컨트롤이 영 꽉이네요. 확실히 저속으로 치면 아까와 비슷한 그런 나의 의도와 같은 릴리즈를 되게 하는 느낌처럼 보이게 됩니다. 근데 이게 속도가 점점 붙을수록 다른 모션들이 나와요. 자, 그러면 제가 한 백사십 미터 정도 나가게 친다면 어떤 팔로우의 모양으로 보여지는지. 자, 그럼 백사십 정도 나갔는데 이 정도 속도에도 그렇게 릴리즈의 모양으로 보이진 않아요. 물론 조금 더 속도가 증가를 하니까 약간의 이렇게 로테이션이 되는 것처럼 보이더라 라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속도를 조금 더 높여서 한 백육십 미터 정도로 한번 쳐볼게요. 백육십 미터에서는 어떤 팔로우의 모양으로 바뀌나.
자, 백육십 미터 정도 나가니까 모양이 조금씩 조금씩 다르게 보이네요. 그죠? 자, 그럼 제가 백팔십 미터를 친다라고 하면 과연 또 이제 어떻게 모션이 달라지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저는 동일하게 손 안쪽으로 빠지고 안쪽으로 빠지면서 약간 위로 올라오는 이런 손의 길, 손목의 느낌은 힌징이 계속 지켜지면서 이 클럽이 지면이랑 평행 시점에서 코킹으로 넘어가는 이런 손목의 움직임. 제 느낌에는 이런 식으로의 릴리즈를 최대한 안 하는 느낌으로 공을 치면 내가 느껴지는 몸의 반응들은 또 어떻게 드러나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백팔십 미터를 치려고 했는데 백팔십은 조금 안 갔고요. 자, 이런 식으로 속도에 따라서 나타나는 이런 모션들은 차이가 있습니다. 즉, 저는 릴리즈를 하려고 하지 않았지만 클럽이 이런 식으로 점점 가속이 붙을수록 몸의 브레이크가 세지고 클럽이 튀어나가는 움직임들은 커지게 된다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이런 릴리즈를 오해를 하고 헤드를 보내면서 털면서 공을 치게 되면 우리의 페이스는 컨트롤이 굉장히 어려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부분들, 상체와 다른 하체의 전환, 팔로우 넘어갈 때 손이 어떻게 진행이 되어야 되고 손목이 어떻게 꺾이면서 넘겨야 하는지, 릴리즈는 어떤 느낌을 갖고 쳐야 되는지, 이렇게 치면 훨씬 우리의 골프는 퀄리티가 좋아질 테니까요. 이 부분들 꼭 기억을 하고 연습장에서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